2024년 정수론 문제 A형 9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먼저 보면 R을 소수 P의 원시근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인 즉슨 뭐죠? 그쵸? R의 오더가 법 P에 대해서 R의 오더가 phi P라는 거죠. 즉 다시 얘기하면 R에 phi P승을 해주면 1과 합동이 된다. 어디서? mod P에서. 이때 이 R에 AB승을 해준 게 P의 원시근이냐고 물었습니다. 근데 이 AB라고 하는 것은 이 집합 X에서 가져온 건데 이 X라는 집합은 P-1보다 작은 자연수들을 모아두는데 P-1과 서로소가 되게 가져온 집합입니다. 따라서 AB가 X에 있다라는 얘기는 A와 P-1이 서로소라는 얘기이고 또 B와 P-1, 이 GCD가 1이라는 거죠. 따라서 AB라고 하는 것도 P-1과 서로소가 됩니다. 그러면 order P에 대해서 AB, R의 AB승을 생각해보죠. 이것의 order를 어떻게 구하죠? 그죠? 분자에는 R의 order를 써줍니다. Phi P 그리고 GCD AB phi P 이것을 계산하는 건데 이 값은 P-1이고 AB랑 P-1은 서로소이기 때문에 이 값이 1이 되는 거죠. 따라서 오더가 phi P, 따라서 원시근의 정의에 의해서 R의 AB승은 P의 원시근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를 볼게요. 두 번째로 우리가 보여야 할 것은 이 합동식 또는 이 합동식을 만족시키는 순서상 AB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이 식을 먼저 보도록 하죠. R의 AB승, 얘는 R의 A승과 합동이다. 어디서? mod P에서. 그러면 지수만 놓고 봤을 때 AB라고 하는 것은 A와 합동이 되죠. 어디서? mod phi P에서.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하시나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참고적으로 이 예를 들어서 A의 윗수가 법 M에 대해서 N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A의 N승을 하면 1과 합동이 된다라는 거죠. 이때 A의 I승 그리고 A의 J승이 법 M에 대해서 합동이 된다라고 하면 항상 I와 J는 합동이 됩니다. 모두 법 M에서. 증명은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이 윗수를 논할 때는 A랑 M이 항상 서로소일 때 논하는 거죠.
따라서 A의 J승 M 얘네도 서로소가 되고, 즉 A의 J승의 역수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A I-J가 1과 합동이 되고 이 윗수 I-J승을 해서 1이 나왔으니까 N은 I-J를 나눠야 되는 거죠. 따라서 I랑 J는 모두 N에서 합동이 됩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 R이 있고 위에 지수가 이렇게 있을 때 지수들끼리 합동을 만들 수 있는데 어디서? 그쵸, R의 오더에서. R의 오더는 phi P이므로 이 모두 phi P에서 합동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부분을 계속 이어서 나가보면 A와 P-1, 즉 phi P랑 서로소이다 보니 이 A의 역원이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양변에 A의 역원을 곱해주면 B는 1과 합동이 됩니다. 어디서? 모두 phi P에서. 비슷한 논의로 이 두 번째 R의 AB승, R의 B승 얘도 모두 P에서 생각을 해주면 AB와 B는 합동이 되겠죠. 모두 phi P에서. 따라서 B의 역원을 또 곱해주고 나면 A는 1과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이 첫 번째 식을 만족시키는 순서쌍이라고 한다면 임의의 A와 B는 항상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이걸 만족하는 원소의 개수는 A가 집합 X의 원소니까 X개 있을 겁니다. 그리고 2번도 마찬가지로 A는 1이 되고 B는 임의의 B가 가능하니 가능한 순서쌍은 집합 X의 원소의 개수일 겁니다. 근데 이 1번과 2번은 둘 다 1,1이라는 공통집합이 있는 거죠, 순서쌍이. 따라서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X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X의 원소의 개수 그리고 겹치는 거 1,1이 겹치니까 1을 빼줘서 2 X의 원소의 개수 빼기 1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서쌍의 개수가 15가 되도록 하는 소수 P의 값을 풀이 과정과 함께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순서쌍의 개수는 우리가 2 곱하기 X의 원소의 개수 빼기 1이었거든요. 얘가 15가 돼야 되는 거니까 집합 X의 원소의 개수는 8이 되어야 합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phi p-1 이 친구가 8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식을 만족하는 p를 직접 구하면 될 텐데 이 p-1을 표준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p-1이라고 하는 건 분명히 이 even, 그러니까 짝수이거든요. 따라서 2의 배수를 다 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홀수인 소수들 P1, R1, 땡땡땡 PK, RK 이 PI들은요, 홀수인 소수입니다. 이때 이 phi p-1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2의 r 마이너스 2의 r-1 그리고 p1 r1승 빼기 p1 r1-1 땡땡땡 pk rk 마이너스 pk rk 마이너스 1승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얘를 한 번만 더 정돈을 해볼게요. 그러면 2의 r-1승 2 빼기 1이 남을 텐데 그냥 1인 거니까 생략해주고 얘도 p1의 r1-1로 끌어내면 p1-1이 남겠죠? 그리고 땡땡땡 pk rk-1승을 끌어내면 땡땡땡 pk-1이 남겠죠? 이때 이 phi p-1이라고 하는 게 값이 8이 되는 거니까 이 홀수인 소수들 얘네들이 살아남으면 안 되겠어요. 왜냐하면 8에는 소인수가 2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홀수인 소인수가 살아남으면 안 되니까 이 값들이 전부 다 1보다 작아져야 할 겁니다. 따라서 RI들은 전부 다 2보다 작아야 돼요. RI가 2보다 작다라고 한다는 것은 이 지수승에 2보다 큰 숫자가 없다라는 거니까 표준 분해를 했을 때 사실은 그냥 2의 R승 P1 땡땡땡 PK 이런 꼴들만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지워주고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8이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생각을 해줄 텐데 R이 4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R이 4이면 이미 여기서 8이라는 숫자를 충족했기 때문에 이 뒤에 P1, PK들은 나올 수가 없는 거고 P-1이라고 하는 게 2의 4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P는 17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R이 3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R이 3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미 4가 생기기 때문에 뒤에서는 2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 앞에 부분은 어차피 없으니까 지우도록 할게요. 이 뒤에서 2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P1이 3일 때인 거죠.
따라서 p-1이라고 하는 게 2의 3승 곱하기 3, 이 경우는 p가 25가 됩니다. 또 비슷한 논의로 r이 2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주면 r이 2가 됐을 때 이 뒤에서는 4가 만들어지면 되는 거죠. 따라서 인수가 5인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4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없거든요. 따라서 p-1이라고 하는 게 인수로 2의 제곱 곱하기 5를 가졌을 때이고 이때 p는 21이 됩니다. 비슷하게 r이 1일 때도 생각을 해주면 r이 1이라고 한다면 이 뒤에 식에서 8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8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2, 4, 8이 있으니까 하나의 인수가 3이고 또 p2-1이 있을 텐데 이 친구가 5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4, 2, 8이 돼서 이 5p-1이라는 게 8이 나오는 거죠. 따라서 p-1이 r이 1인 경우니까 2의 1승 곱하기 3 곱하기 5, 이 친구들을 인수로 가지는 거고 소인수로 가지는 거고 이때 p 값은 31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r이 0일 때도 생각을 해보면 이 p-1은 2의 0승, 그러니까 1이니까 쓰지 않도록 할게요. r이 0이라고 한다면 이 뒤에 식에서 8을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경우가 얘가 3이고 p2가 5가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4, 2, 8, 8이 되는 거죠. 따라서 3 곱하기 5, 그래서 p는 16이 됩니다. 여기 이 친구들 중에서 소수가 되는 애들을 찾아야 되니까 p가 17인 경우 또 p가 31인 경우만 살아남겠네요. 따라서 17과 31이 답이 되겠습니다.